이 본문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 image of God으로 지음을 받았다를 말합니다. 이 문맥은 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저주하지 말라, 곧 입술을 다스리라, 혀를 통제하라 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본문이 말하는데요. 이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의 천지창조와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육체가 있는 존재가 있고 육체는 없이 영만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천사는 육체 없이 영적으로만 존재하죠. 그 천사 중에 타락한 존재가 마귀 귀신입니다. 그래서 마귀 귀신도 한때 천사였습니다. Every demon was once an angel. Satan was once an angel. 이에요. 반면에 짐승과 사람은 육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짐승은 영적인 존재는 아닙니다. 육체만 있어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로 짐승은 영혼도 없지만 이성도 없습니다. 물론 생각 마음은 있죠. 그러나 짐승은 영적인 존재는 아닙니다. 그렇게 천사, 마귀, 귀신은 영적인데 육체가 없고 짐승은 육체적인데 영이 없습니다. 특이한 것은 사람이에요. 사람은 육체적인 존재이죠. 그리고 동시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계시록 십팔 장 사람의 영혼이라, 사람의 영혼이 있다, 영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확대 적용하면 마귀는 육체가 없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체가 있는 사람 안에 들어오려고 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귀신 들린 여러 사람 이야기가 나옵니다. 귀신이 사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 밖으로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자, 거라사 광인으로 하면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자 귀신들이 또 다른 육체에 해당하는 돼지 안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결국 돼지 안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거라사 광인 이야기를 근거로 exorcism, 축사, 귀신을 쫓아낼 때 돼지를 데리고 가기도 합니다. 사람 안에 있는 귀신을 빼서 돼지 안에 놓겠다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되죠. 거라사 광인 때만 돼지 이야기가 등장하는 거지 예수님의 모든 축사 때 돼지가 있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전도여행을 보내실 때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돼지도 데리고 가라, 귀신 쫓아내면 감옥과 같은 돼지 안에 넣어라, 그런 말씀 안 하십니다.
강조점은 귀신이 사람 안에 들어오려고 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사 장을 보면 귀신이 사람을 보고 내 집이라고 말합니다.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귀신이 한 사람에게서 나왔다가 다시 그 사람에게 들어가려고 할 때에 내 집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인 거죠. 부모님 안에, 자녀 안에 귀신이 들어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어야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돼요. 그래야 마귀 귀신이 틈을 못합니다. 그 사람이 육체적인 존재이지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 안에는 영적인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공간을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으면 마귀 귀신이 들어와서 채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꼭 귀신이 정신만 미치게 하는 건 아닙니다. 진화론, 공산주의, 무신론, 다신론, 우상숭배, 불교, 이슬람, 힌두교처럼 종교의 영역으로도 사상, ideology, 이데올로기로도 들어가려고 해요. 그건 멀쩡히 학교 다니고 직장생활 다 합니다. 그러니까 미친 사람 아닙니다. 그러나 그 영이 불교의 영에 가득 차 있고 이슬람의 영, 힌두교의 영, 귀신의 종교의 이름으로 그 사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확대 적용하면 중독의 이름으로도 들어갑니다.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마약 중독 이런 것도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영을 지배하려고 해요. 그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져야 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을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자기의 영적 공간을 채우려고 합니다. 종교로 또 ideology, 이데올로기로 중독으로 채우려고 해요. 거기서부터 건져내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게 전도고 선교이에요. 부모님 건져내야 되고 자녀 구원시켜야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 안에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전도로 말미암아 우리 부모님, 자녀, 전도 대상자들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본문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 말합니다. 문맥의 내용은 그런 사람에게 저주하면 안 된다를 말해요. 곧 입술을 다스리라, 혀를 통제하라를 말합니다. 그 차원을 에베소서의 말씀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본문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를 말하고, 전술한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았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연결되는 말씀이죠.
곧 하나님의 형상의 정의 중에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거룩함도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의, 진리, 거룩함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거예요. 이것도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짐승이 예수 믿고 짐승 안에 하나님의 의, 진리, 거룩함이 들어가지는 않죠. 그걸 혀로 적용하면 우리가 의로운 말, 진리의 말, 거룩한 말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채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이제 거룩한 말만 강조하겠습니다. 성경에서 거룩하다는 단어는 구별되다, separate, separate의 뜻입니다. 땅으로 하면 성경에 열 번 이상 예루살렘을 거룩한 땅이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 반복됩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이 거룩합니다. 이유는 그 땅 자체가 거룩해서 거룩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도성을 삼으시고 성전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 땅이 거룩한 땅인 거예요. 곧 거룩의 이유, 주체가 하나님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을 보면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을 말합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예루살렘이라는 지명도 있고 도시도 이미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이미 있어요. 그 말은 이스라엘이 들어오기 전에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땅이었고 우상숭배의 땅이었다는 거죠. 원래 거룩한 땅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땅에 성전이 섬으로 거룩한 땅, 거룩한 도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이 삼십구 다시 이십삼 Fairlawn Avenue 자체가 거룩해서 여기에 교회를 세운 게 아닙니다. 여기에 교회를 세워서 이 땅이 거룩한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을 보면 성도를, 우리를 거룩하다 말합니다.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니, 곧 예수 믿고 우리가 거룩하게 된 거지 원래부터 거룩한 존재는 아니라는 겁니다. 강조점은 거룩하다의 의미가 구별하다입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신 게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이 땅을 구별하시면 그 땅이 거룩해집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구별하시면 그 사람이 거룩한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혀가 거룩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입술도 거듭나기를 바라셔요.
본문의 말씀으로 하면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를 말하지 않고 찬송만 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새벽 기도로 하면 이 새벽에 나와 내 혀로 입술로 기도해 놓고 낮에는 저녁에는 그 입으로 욕하고 저주하고 부정하는 말, 원망하는 말을 하면 안 된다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 생각하고 말하는 겁니다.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말하는 거예요. 더 어렵습니다. 우리는 바로 말합니다. 특별히 기분 감정이 상하면 이성이 마비가 되고 감정적으로 바로 말을 하죠. 가족의 정의가 뭐냐? 내 감정을 순간에 최고점으로 이끄는 자들이에요. 분노하게 만들고 소리 지르게 만들죠. 부모가 자녀에게 부부간에 소리 지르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리 지를 때도 말을 하죠. 소리만 지르는 게 아니라 말을 합니다. 그때 당연히 비난하고 정죄하는 말을 합니다. 좋은 말, 사랑하는 말을 소리 지르면서 하지는 않습니다. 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소리를 지르는 이유는 상대방이 멀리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들이 이십 미터 밖에 있습니다. 멀리 있기 때문에 아들을 들으라고 소리를 치죠. 그런데 아들이 바로 앞에 있는데 소리를 지를 때가 있습니다. 부모가 분노해 있을 때이죠. 그때 왜 소리를 지르느냐? 눈앞에 배우자가 자녀가 있는데 멀리 있는 게 아닌데 왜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소리 지르느냐? 자녀가 멀리 있다고 느껴져서 그렇대요. 자녀가 말 안 듣고 불순종하고 육체적으로 내 앞에 있지만 감정이나 그의 실천, 습관, 행동이 부모로부터 멀리가 있어서 소리를 지른답니다. 거리감을 느낀다는 거죠. 그러면 소리 지르기 전에 생각해 보는 겁니다. 당연히 어렵습니다. 소리 지르기 전에 기도해 보는 거예요. 당연히 어려워요. 그걸 노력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입술을 구별하는 게 거룩한 성도의 삶이에요. 생각하고 말하고 기도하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셔요. 곧 인간의 본성으로는 감정적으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리 지르게 되어 있어요. 찬송하는 입술로 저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거듭나야 되죠. 그래서 엄마가 변했어요, 아들이 변했어요의 큰 부분은 말입니다. 그 사람이 내게 친절한 말을 한다. 그럼 친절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내게 거친 말을 한다. 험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말이 믿음이 있다. 그 사람이 믿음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에 신앙이 있다. 그 사람이 신앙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답게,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성도답게 말하라를 말합니다. 그게 성화고 거룩함이고 성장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형상이 찬송하는 입술로 저주를 하면 안 된다. 또 다른 하나님의 형상에게 저주하면 안 된다. 결국 입술을 지키라, 다스리라를 말합니다. 방법 중 하나는 생각하고 말하고 기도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혀를 지키고 말을 지키는 겁니다. 삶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그 어려운 일, 그러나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해내는 입술이 거듭나 성장한 거룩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의 자리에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입술, 찬송하는 입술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혀도 입술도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말도 습관도 행동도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육체를 주셨습니다. 육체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영적인 존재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모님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배우자 자녀들 믿음을 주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문을 열어주시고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소원을 아뢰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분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자녀된 자의 권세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나와 기도합니다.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닿고 땅에 열매 맺을 줄로 믿습니다.